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아쿠아플라넷 갑니다. 너무 귀엽다.
지연아, 너보다 형들이야. 지연이보다도 먼저 태어났네.
이게 뭐야? 과연. 어? 아, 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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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한 번만 더 할까?
이러고 이제 반복하는 거지.
얘가 1초 남았어.
어? 어?
아, 이건 아니지.
사기다, 이거 진짜 이거 사기다, 진짜.
아, 이거 버려, 버려.
어, 될 것 같아. 어, 되겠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맞아? 원래 안 쪄, 어? 엥?
어?
맞아? 말이 안 돼.
와, 이건 내가 뽑아줄게. 하고 싶은데.
어, 못생겼어.
어머, 어머, 어머. 화났잖아, 지금.
미안.
밑에 있겠다, 밑에.
오, 귀여워.
응, 맨들맨들. 포즈를 취해볼게. 어, 생선이 안 나와?
생선? 어, 잠깐만, 잠깐만.
엑스포역에서 밥 먹고, 에헴, 여수 엑스포역 가는 중. 국가정원 가기 전에 앞에 있는 카페 왔어요. 도원당.
왜?
짠.
새우 너무 크네. 이거
네? 휴무일에 올 뻔. 저희가 원래 순천만 공원 갔다가 습지를 가려 했는데 5시
예상치 못한 변수 발생.
5시에 튜브, 이동하는 튜브가 마감해서.
근데 정원에서 여기 다시 돌아오는, 아니, 그러니까 정원으로 돌아오는 것도 5시 반이 마지막이었다. 그래서 5시 못 탄다는 거.
어쩔 수 없네.
뭐 여기도 이쁘니까.
그리고 심지어 5시부터 입장료.
50% 할인. 돈을 아낄 수 있어요.
<laughs>
원래 10,000원인가?
진짜?
응, 10,000원이다.
그럼 차라리 낫다, 이게. 아우. 발, 머리.
발, 머리. 메두사 같아, 저거. 왜 저래?
무서워. 여기는 부산 정원입니다. 그러니까 반갑다.
저 이름 뭐지?
갈맥, 아니, 뭐더라?
무기! 맞는 것 같아.
왜 북이야?
무기 맞나?
부산이라, 아, 부산 갈매기 북이.
맞네.
똑똑.
부갈?
부갈.
부갈은 아니야.
아, 그건 그거잖아. 야구 응원. <laughs> 아름다운 하늘이에요. 완전 핑크 핑크. 하늘이 예뻐요. 대박, 크리스마스네. 우와, 냄새. 우와.
너무 많은데 안 먹었어. 좋네 여기 약간.
어. 빵.
드디어 꽃 발견. 꽃이에요.
잠깐만.
<laughs> 위에 보고.
바깥 구경하고 나왔더니 어둑 어둑.
어두.
는 나와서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아, 뭐야?
오, 이 검은 대로 이쁜데?
눈만 밑에만 반짝여.
오, 거의 창만데?
응, 그니까.
어?
그 청아 글리터 짱?
아, 청아.
어, 너 방금 이렇게 돌릴 때 완전 그랬어. 오, 지금 완전 반짝인다.
오. 응. 오. 집이 실시간 이동 정보.
두 번째 날 숙소. 소파도 있어요.
TV가 강제로 켜졌어.
TV.
숙소의 침대가 3개인데 하나만 커요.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할 겁니다.
안!
잠깐만, 잠깐만. 저희가 변수가 생겼는데요. 큰 침대는 옆에 콘센트가 없어요.
잠깐만, 너무 낮아.
<laughs> 그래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원하는 자리 앉기, 아니 자기 하겠습니다.
근데 그래도 애매하다. 큰 침대가 좋긴 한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깜짝이야.
나 그냥 새끼 할래. 아싸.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laughs> 그럼 똑같이 그냥 내가 중간 할게. 우리 똑같은 루트 순으로.
오케이. 사실 저는 저 자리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나는 저게 좋은 게 태블릿 놓고 짐 놓기 되게 딱딱해.
아, 저 <laughs> 어제 푹신한 침대 있다가.
맞아.
집 알바생의 치킨 뜯기.
깜빠비. 뭐 2분 만에 해체.
끝.
끝.
오씨. 뜨거워. 이렇게 시켰는데 몇 분에 시켰지?
안 오고 있어요.
몇 분 시켰어 지금?
8시 50분.
지금 몇 분 지났지 그러면? 30분 지났거든요?
떡볶이 만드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요? <laughs> 분식집 알바생님.
그리고 심지어 장갑도 없대요. 근데 귀여운 건 정빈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배달앱을 보고 있어요.
<laughs> 계속 기다리고 있어.
<laughs> 떡볶이 왔어요. 자, 뜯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네모가. 그럼 대각선을 먼저 잘라줘요.
우와.
아, 그거만 뜯으면 돼? 에?
그리고 쭉, 쭉
우와.
어떻게 알았어?
이렇게 하고 뜯으면 끝.
우와.
완전 쉽지?
꿀팁.
Good.
이제부터 그렇게 뜯어야지.
하나, 둘, 셋, 짠.
퇴실했어요.
가자. 3일차 아침 바리바리 싸들고 늦었.
얼마 안 됐네.
짠. 둘, 셋.
우와.
리뷰 아이스크림.
많이.
드라마 촬영지. 엄청 많이 찍었다. 짠. 오, 꿀팁. 의상 대여. 물방울 원피스, 근대 의상. 내 스타일. 촌캉스 패션. 오, 한복. 어, 초가 안 뜨네?
그러게.
왜 이렇게 귀여워? 보여?
임신했나?
와.
너
공적이 있어요.
뭔가 많은데 뭔가 볼 게 없어요. 우리가 잘 못 보고 있는 건가? 짠. 열심히 사진놀이 중. 어머, 무서운데? 이거 맞아?
저 이제 옷을 갈아입고 달동네 가고 있어요.
애기인데 거의?
아, 귀여워.
애기 아니야?
아이고, 자고 있었죠?
만졌어? 대박. 대박. 한 마리 사라졌네?
아까 그 애기가 와가지고.
토덜토덜. 총총총총총총총. 지금은? 응? 뭐야?
구경 다 하고 카페를 갈 거예요.
양이.
카페 마롱을 먼저 들를까? 그리고 이제 들르고
아, 기대돼.
응.
노랑고래 갈까?
카페 마롱.
분위기가. 그릇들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우와.
이제 집 갑니다.
뭐야? 왜 여기서 사는 거야? 눈 떴다. <laughs>
뭐야, 이 똥냥이?
와, 숙소 진짜 좋다. 우리 나 어제 진짜.
우리 어제 괜찮았어.
아, 그래?
수업 드디어 버스가.
놀러 갈까? 근데 이제 언제 보나? 우리? 여름?
<laughs>
여름? 살아. 잘 살아. 재밌었다. 바이. 도착할게. 도착하면 연락해.
바이바이. 눈물의 이별.